안녕하십니까, 불지혜입니다. 오늘은 과거의 오늘이란 페이스북 내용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2017년 5월 25일. 화를 내는 이유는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것, 정신적 집착이든 물질적 집착이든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것을 잃거나 손해볼 것 같은 두려움의 표출이다. 영원히 가져갈 수 없는 집착의 산물들, 나누며 사는 방법 중 하나가 미소를 머금고 사는 게 아닌가라고 요즘 더 강력히 느껴짐. 허공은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하네. 저 나무에 저 푯말이 붙어 있답니다. 저기가 봉정암 올라가는 길이랍니다. 나무가 길가 소로길에 나무가 저렇게 소로길을 딱 막아버렸답니다. 딱 사람이 고개를 숙여야지만이 저 길로 통과할 수 있게 돼 있다. 저 큰 나무가. 근데 그 나무에 고개를 숙이면 부딪히지 않습니다 라고 붙여놨답니다. 저 의미는 정말로 고개를 숙여야 저 나무에 부딪히지 않으니까 고개를 숙이면 부딪히지 않습니다. 고개를 들면 나무하고 머리하고 꽝 하겠죠. 삶도 그런 것 같습니다. 고개를 숙이면 부딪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화를 내는 이유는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것을 잃을까봐. 그것이 정신적이든 물질적이든 잃거나 손해볼 것에 대한 두려움의 표출이 화를 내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 잃을까봐. 내가 잃지 않고 손해볼 일이 아니면 화를 내지 않습니다. 이 냉정하게 표현하면 다른 사람 돈이 뭐 10억을 잃건 20억을 잃건 아, 안 됐다라고 하지만 화낼 이유는 아니거든요. 근데 만약 내가 그렇다면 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그렇게 지금 손해를 본다면 화를 내겠죠. 왜? 내가 집착한 내 재산을 잃게 대한 그 두려움을 화를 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항상 화를 낼 때마다 화내는 사람은 겁쟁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겁이 나니 화를 낸다. 겁이 나니까 화를 내. 겁이 나지 않으면 절대 화를 내지 않습니다. 겁이 나니까 화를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를 좀 자제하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는 어렵고, 또 고개를 숙이면 부딪히지 않습니다 라는 이 삶의 문구 같은 말도 와닿지만 현실적으로 범부인 제가 번뇌가 많기 때문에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오로지 불력인 아미타 부처님께 의지해야 된다는 생각을 더 굳게 가지게 됩니다. 오늘 또 아미타 부처님의 그런 불력을 굳게 믿으며 나무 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바.